자, 저희가 한 10분 정도 한 것 같아요. 우리 BHP 손가락 뭐야 이게 방아쇠 뭐 이렇게 한다 그러는데, 지금 이제 아까 혼자서 하는 거 알려드렸고, 제가 하는 것도 좀 해드렸고 했는데, 지금 이제 한 10분 정도 하신 다음에 느낌이 어떠세요?
좀 달라졌어요, 아까하고.
아까랑 달라졌어요?
네.
와, 그냥 한 번에 되는 것 같은데? 아까는 어땠는데요?
이게 만져보면은 이렇잖아요.
예.
이렇게 필 때, 이렇게 딱.
예. 아까는?
아까는 이게 잘 안 펴졌죠. 내가 조금 신경 써야 펴졌는데.
아까는 안 됐는데 지금은?
지금도
좀 남아있긴 한데.
네, 남아있죠.
남아있는데 좀 한 게 좀 빠르고 부드러워졌는 것 같은데.
예.
그죠?
예.
그래서 몇 번 하면 날 것 같죠?
<coughs> 글쎄요.
아, 이제 실제로 나요.
예. 예.
믿으시고, 그리고 이제 명상하는 마음으로 진짜 좋아진다는 신념이 있어야 돼요.
네.
믿음이 있어야 되고, 아까보다 훨씬 한 번만 했는데도 이렇게 좋아지는데, 그죠?
예. 예.
몇 번 하면 낫는 거예요. 자, BHP 100만 화이팅. 저 BHP 100만 화이팅 해주세요. BHP 100만 화이팅! 화이팅!
BHP 100만 화이팅!
<laughs> 화이팅!
화이팅!
<laughs> 그리고 저 주변에 많이 알려주세요. 예, 네, 감사합니다.
네.